백제의 초기 강역 산동성 연성시 제남시. 삼국사 온조왕 13년 기록에 따르면 백제가 국경을 정하는데 북쪽으로 패하, 동쪽으로 주양, 남쪽으로 웅천, 서쪽으로 대해에 이르렀다고 기록되어 있다. 도읍을 하남 위례성으로 옮길 당시에 백제의 동쪽에 낙랑이 있었고 북쪽에 말갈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다. 고구려 평양성이 있었던 현재의 산동성 덕주시 주변 일대가 낙랑이라면 낙랑은 백제의 북쪽에 있었다고 볼 수밖에 없다. 그러나 삼국사 백제 본기에 따르면 백제 동쪽에 낙랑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다. 고려 때 편찬한 삼국사기 원본에는 백제에서 바라보는 말갈과 낙랑의 위치가 본래 서쪽과 북쪽이었는데 조선이 1512년에 삼국사로 뜯어고치면서 서쪽을 북쪽으로, 북쪽을 동쪽으로 바꿔치기 한 것이 아닌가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다. 방향을 바꿔치기 한 이유는 명대의 사관들이 신당서, 요사 등 중국 23사에 위사를 삽입시켜 고구려의 요동성과 평양성 등의 위치를 현재의 요령성, 요양시와 이북 평양시 등으로 변이시켰는데 조선이 삼국사로 뜯어고치면서 백제와 낙랑 등의 위치로 현재의 우리나라 땅 안으로 잡아넣기 위한 것이었다고 추론할 수 있다. 그리고 삼국사 백제본기에서 백제가 건국 초기부터 수백 년간 전쟁을 한 말갈이 고구려였음을 의미한다. 백제의 건국 초기는 한대 또는 진대에 해당하므로 말갈이 아니라 흉노 또는 선비라고 기록될 수 있었으나 삼국사에는 말갈이라고만 기록되어 있다. 삼국시대에는 본래 한수와 패수였겠지만 조선 중종 7년에 삼국사기를 뜯어고치면서 한수와 한강 또는 패수와 폐하를 혼용해서 백제의 도읍지 이동 기록한 것으로 보인다. 하남 위례성이 현 산동성 제남시인 경우 한성이 한수 남쪽의 하남 위례성이든지 한수 이북에 본래 있던 백제 초기 도읍지 위례성이든지 그곳에 한성의 주민을 나누어 서북쪽에 새로 쌓은 성으로 보냈다고 본다. 하남 위례성이 현 산동성 제남시 평양현 인근 지역인 경우 초기 도읍지의 방어를 위해 성을 새로 쌓았다고 볼 수 있으며 제남시 평양현으로 추정할 수 있는 하남 위례성의 주민을 나누어 성을 지키게 하였다고 볼 수 있다. 앞서 6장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삼국사 온조왕 13년의 기록에 따르면 주양은 동쪽 국경 지역이므로 현재 산동성 제남시 동쪽 인근 지역으로 볼 수 있다. 백제 동쪽 경계인 주양이라는 지명을 현재 산동성 제남시 동쪽 인근 지역에 지명이 표기되어 있다. 웅천은 남쪽의 국경 지역이므로 제남시 남쪽에 있는 강으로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는 하나 또는 남향으로 가는 사하 또는 동평호, 남향호 이어주는 강을 웅천으로 고려해 볼 수 있다. 서쪽의 국경인 대해는 현재의 산동성 동평호, 남향호, 소양호, 미산호 등으로 고려해 볼 수 있다. 백제의 초기 강역이 낙랑의 동쪽이었다면 백제의 초기 이동 경로 상에 있는 현재의 하북성 형태시 내구현 주변 지역에 있었던 것처럼 추정할 수 있다. 그러나 다시 현재의 산동성 연성시에서 제남시로 이동한 것으로 추정할 수 있다. 온조왕 13년 이전의 백제의 도읍지가 현재의 산동성 연성시 주변 지역으로 볼 수 있으나 낙랑이 백제의 동쪽에 있었다면 이미 그 이전의 백제의 중심 강역이 현재의 하북성 형태시 내구현 주변 지역으로 볼 수 있으며 도읍지를 하남 위례성으로 옮기면서 백제의 초기 강역이 남쪽으로 이동한 것으로 추론할 수 있다.